아니 안 보, 아니 봐봐요. 여러분들 봐봐요. 신경 다 나도 신경이 쓰이지. 자꾸 저기 입으시니까 딴 데 일부러 딴 데 보려고 눈 돌리는 거지.
근데요,
예.
자크 좀 올려주세요.
아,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래도.
안녕하세요. 저는 신입 여캠 BJ 이도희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쁘시죠? 근데 저도 방송 보고 제가 같이 컨텐츠 하자고 말을 했었는데 실물이 더 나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실물이 더 예쁘시고. 네, 하여튼 뭐 일단은 뭐 그러면은 평상시에 어떤 옷을 많이 입으세요?
네. 저는 되게 베이직하고 막 남성분들이 좀 안 좋아하실 텐데 이제 와이드 팬츠 이런 거를 되게 자주 입거든요.
네. 네.
그리고 노출 있는 것보다는 좀 가리듯이 입고, 만약 나시를 입더라도 꽃 겉에 이렇게 셔츠를 걸치는 식으로.
네. 아 근데 왜 몸매 좋은데 왜 노출을 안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제가 여기가 생각보다 커가지고 여기 뼈가, 네, 여기 뼈가 커가지고 뭔가 이렇게 노출해도 여리여리한 느낌이 안 나고 장군 느낌 나가지고 <laughs> 제가 안 입게 돼요.
아, 여기 뼈요? 네. 아, 뭐 부녀 사이예요. 아, 그죠?
<laughs> 삼촌이에요, 삼촌.
그 정도. 아이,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이 몇 살 차이였어요?
준비 만난 남자예요? 연락하는 남자요?
아, 남자가 많으신가 봐요?
<laughs> 아니. 연락만 하다가 많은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네. 그러면은 그냥 연락을 한 사람 중에 남자랑.
8살.
뭐 그럼 삼촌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안 만났어요. 그래서 삼촌이어서.
아.
<laughs> 그래서 연락만 한 거잖아요.
아니. 자, 일단 그러면 일단 <coughs> 오늘 옷 뭐뭐 갖고 온지 좀 소개해 주세요.
이거는 미니스커트인데 <laughs> 갑자기 이게 제가 캐스터가 된 것 같은데, 이게 아마 UMF나 월드페 갈 때 그럴 때 한 번씩 입었던 그런 건데,
약간 좀 약간 홈쇼핑 같네요, 지금. <laughs> 네. 네네. 근데 왜 그 많은 사람들 있을 때 짧은 거 입고 가나 보네요?
노출을 평소에 안 하다 보니까 그럴 때 한 번씩 하는 거죠.
그럴 때 한 번씩.
그럴 때 한 번씩 하는 거고. 왜 옷은 들고 온 거예요?
진짜 짧다. 이거 봐봐요. 저 한 뼘밖에 안 돼요.
이게 입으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완전 똥꼬치마 돼요.
오, 좀 이따 보면은 예, 알겠습니다.
근데 <laughs> 이건 그래서 가져온 거야.
일단 다 <laughs> 여러분들 다 입어볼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방송 때 한번 입었을 건데 너무 이게 크롭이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평소에 네, 안 입어요.
오, 네, 네. 이거 안에 뭐 안 입는 거죠?
그래서 평소에 어떻게 입을지 제 모르겠어서 갖고 왔거든요.
어허. 약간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바구니 아니에요. 에코백 아니고.
이거는 가슴보다 뒤에 더 파인 거.
네.
딱 이제 속옷 선 뒤에까지.
아, 이게 앞이 아니에요?
아, 그럼 못 입죠. 이러면 그럼 정지당하죠.
등이 더 파 있는 거구나.
네, 이거 정지당하죠, 이거 입으면.
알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완전 롱 스커트.
이건 위에 이것만 입는 거예요?
네.
아니, 노출 별로 안 좋아하신다는 거 지금 다 지금.
<laughs> 아니에요. 그냥 이 정도 원래 여기 셔츠를 입거나 그러면 셔츠를 일부러 안 가져왔어요.
네. 네.
셔츠 입으면 또 재미없으니까.
그래요? 네.
그리고 이거는 그냥 귀여운 반팔티.
네.
근데 이게 좀 커가지고.
이거 잠옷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약간 잠옷.
이거 얼마나 뒤에가 완전 포인트고 얼마나 귀여운 건데.
아니 근데 거의 접힌 게 한 250번 접혔어요. 봐봐요. 고양이 알레르기만 좀 있는데.
아, 진짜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이것도 약간 시스루 같은데요? 아, 이렇게 넣어서 죄송해요. <laughs> 아니 원래 옷 보려면은 원래 이렇게 원단 보는 거예요.
아, 이거 스컷 아니야?
이제 시스루 이렇게.
이분 되게 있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이렇게 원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
손버릇이.
시스루인지 아닌지 이렇게.
되게 자연스럽게 손이 막 이쪽으로 들어가시던데.
아니 아니에요. 그럼 이거는 뭐죠?
이거는 제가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나이 먹으면서 한 번쯤은 여성스러운 걸 도전해보자 라는 느낌으로 샀어요.
네.
근데 제가 슬랙스 아니면 이거를 매칭을 못 하겠는 거예요.
이건 원래 슬랙스랑 입긴 해야 돼요, 사실. 그럼 본인 근데 서울 사람 아니죠? 약간 사투리 쓰는.
아, 울산에서 살다가 올라와가지고.
아, 울산. 나는 어디 같아요? 나는 고향.
충청도?
<laughs> 아니, 왜 충청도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희 엄마 같아서요.
느낌이 엄마 같다고요?
네. <laughs> 아니, 가슴도 조금 있으신 것 같고.
아, 그래요? 가슴, 아, 저 가슴, 네, 좀 운동 좀 열심히 잘해서, 네.
아, 진짜요? 몇 컵이세요?
한 B 되지 않을까요? A, B? 본인은
75B 정도.
그럼 사실상 뭐 A와 다른 게 없는.
달라요, A랑은.
그래요?
<laughs>
처음에 제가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아, 그럼 이거 입어보죠, 이거.
아, 이거?
이거 어때요, 여러분들? 이거. 그냥 이건 원피스라서 원피스 한번. 그러니까 이 캐리어에 담아오셨어요. 너무 고마워갖고 진짜 제가 나중에 꼭 제가 한번 대접을 어떻게 해드려야죠. 아, 눈동자는 당연히 움직이지. 그럼 내가 뭐 마네킹이야? 아니, 아니, 봐봐요. 여러분들 봐봐요. 나도 신경이 쓰이지. 자꾸 저기 입으시니까 딴 데, 일부러 딴 데 보려고 눈 돌리는 거지.
근데요.
예.
좀 올려주세요.
뭐 김밥이에요? 아니에요, 이거. <laughs> 김밥 아니에요. 여기 여기가 약간 좀 여기가 너무 커요, 통이.
음, 맞아요.
그렇지 않아요? 사실 좀 여기 좀 H라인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음.
아니, 엉덩이는 있으신데 여기가 좀 또 다리가 얇으신 건가 보네. 그죠? 아니, 앉으세요. 아니, 앉으세요. 뒤에, 아, 한번 돌아주세요.
아, 뒤에요?
네.
Dreams are my reality, the only kind of
왜 저한테 오세요? 아니, 일어나고요. 왜 저한테 오세요? 갑자기 놀랬잖아요. 왜 저한테 오세요? 뒤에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 여기 원래 여기 안에다 뭘 입어요?
아니요. 겉에 입어요.
아, 겉에. 아. 그러니까 약간 좀 고급진 기분 잘 어울리네.
음.
약간 고급, 약간 그 핸드백이나 이런 거 좀 가방 하나 딱 들고 구두 하나 딱 신고. 아, 왜요?
못 쳐다보는 게 너무 웃겨.
에? 뭐가요?
<laughs> 아, 저를 안 쳐다보세요.
아, 아니, 이제 또 괜히 또 그럴까봐.
아, 안 쳐다보고 자꾸 딴 바닥 쳐다보셔.
아, 아니에요. 그래서 좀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이게 첫 번째 옷이고,
네.
여러분 첫 번째는 일단 이걸 입으셨어요.
좀
이거 빨간 색깔에다가 한번 입어봐요. 그럼 이거 핫팬츠에다가 이렇게, 아, 너무 좀 그런가? 그래서 한번 입고 완전 다른 느낌일걸요, 지금 입으신 거랑.
음.
이거 뒤에는 어떤 거죠? 뒤에
뒤에는 통이 이 정도예요.
어,
그래서 좀 머리 묶고 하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요. 그쵸?
맞네. 약간 좀 머리 묶어가지고. 일단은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입으실 때는 제가 볼 땐 이런 핫팬츠보다는 검정색으로 입는 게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커튼 옷, 아, 그래요. 그러면 한번 이걸 한번 입어볼까요?
뭐 입어요? 이거
아, 이거 그럼 이거 왜 가져오신 거예요, 그러면?
해봤자 얘 이런 거예요.
이것만 입으려고 갖고 오신 거예요?
그냥 뭐 입냐고, 여기다 뭐 입냐고.
아, 여기다 뭐 입냐고? 일단은 그러면 이거 이 바지 위에 한번 입고 그 밑에를 정해봅시다, 그러면.
<laughs> 요거에다 이렇게 입으라고요?
아, 일단 입고 바지를 골라보는 게.
아, 제 이러고 입고 올게요. 너무 야하지 않아요, 이러고 나오면?
아니. 약간 시스루네요, 근데 이거 살짝.
그 색깔이
아, 리본 봐봐요, 묶은 거.
그럼 어떻게 묶어요?
왜?
그럼 어떻게 묶어요?
제가 묶어드려도 돼요?
그럼 이거 뒤로 올리고.
리본을 풀어서 푸실래요? 아, 내가 보니까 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좀 일단 먼저 풀어주세요.
지금 팬티 입은 느낌 되게.
아니에요. 여러분 핫팬츠예요, 핫팬츠.
바지 입었어요.
네, 바지 입었어요. 네. 이런 거 검은색 같은 거?
검은색? 음.
아니면 차라리 이런 거. 차라리 이걸 입어서 넣어가지고 입는?
엄청 여성스러워지겠다.
이거 한번 입어봐요.
이거요?
아, 제가 바지를. 근데 이렇게 입으니까 예쁜데? 본인 봐봐요 한번.
어.
완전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옷이 생각보다 다른 느낌?
왜냐면 이게 원단이 질감이 비슷해가지고 약간 좀 원단이랑 같은 비슷한 원단 입으면 괜찮거든요.
음. 음.
근데 굳이 뭐 근데 옷을 좀 잘 입으셔서 사실 제가 뭐 해드릴 건 없어요. 쇼핑도 너무 잘하시고. 근데 이거 이런 매치 같은 거는 이게 훨씬 예뻐요.
네.
보면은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
음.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면서 봤던 게 이거예요. 이 두 개 약간 올블랙으로.
이거 진짜 짧은데 큰일 났다. 여기 커피 터질 준비 한번 해야겠구만.
아, 예.
<laughs>
이거 약간 이번 여름에 약간 홀로그램이나 네온.
근데 너무 짧은데?
네?
너무 짧지 않나요? 너무 짧아요. 여기가 엉덩이인데 여기 끝이어가지고.
네. 진짜요? 엉덩이 어디예요? 아니, 아까 엉덩이 자신 있다고 하셨는데 엉덩이가 어디?
엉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엉덩이가?
여기 있거든요?
지금 옆모습이신 거예요?
내 뱃살이다.
엉덩이 자, 일단은 보면은 이런 게 훨씬 잘 어울려요. 그리고 난 좀 머리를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머리 스타일을. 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네, 뭐 어떻게 바꿨으면 좋겠어요?
어? 아, 왜냐면은 머리 약간 좀 너무 신경 안 쓰죠, 머리카락에 많이 솔직히.
곱슬이라서, 악성 곱슬이라서
네. 약간 좀 해그리드 같기도 해요. 너무 머리가, 얼굴이 너무 예쁘신데 좀 아쉽지 않아요, 머리 스타일이?
포니테일하면 이렇게 하는데, 근데 제가 이게 머리숱이 엄청 많아서 무거워요. 이거 하다 보면.
근데 이목구비가 되게 좋아요.
무거워가지고.
난 이 그 전형적인 그 성형해서 예쁜 얼굴? 그런 거보다 좀 개성 있는 얼굴이라서. 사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조언을 해주고 이래야 되는데 너무 몸매가 좋으시고 다 잘 어울려가지고 사실 뭐 말할 건 없어요, 제가. 그냥 좀 뭔가 모자란 부분, 뭐 액세서리나 뭐 컬러 조합이라든지, 아까 제가 치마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약간 이거 뭐야, 나팔나팔나팔한 거, 할머니 옷 같은 거. 아, 할머니 옷은 아니고. 근데 내가 볼 때는 여기 앞에 입은 옷들보다는 지금 입는 옷이 약간 좀 더 되게 편하신 옷일걸? 반팔티에 그냥 핫팬츠라서. 아, 안 만졌어요. 안 만졌어요.
엉덩이 만졌어요. 엉덩이 만졌어요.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저 이제 이렇게 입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벨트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벨트 여기다가.
벨트도.
네. 그럼 이게 뭐 약간 마지막에 입으라고 했는데 그렇게 뭐 없는데.
그러니까요.
그렇게 뭐 굳이 뭐.
다리를 벗어야 되나요? 다리를 벗어야 되나요? 다리를 벗어야 되나요?
아, 왜 자꾸 벗는다 그래요, 자꾸.
<laughs> 다리를 벗어야 되나?
아니.
머리 봐봐요, 머리. 머리. 머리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네가 여자로 보여. 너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진짜 봐봐요, 여러분. 지금 이 옷을 봐봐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약간 좀 애기 같은? 아, 애기지?
네.
애기. 이렇게 입었잖아요, 지금 청바지랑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걸 입잖아요. 확실히 완전 달라져요. 한번 입어보세요. 입어보세요.
그럼 머리도 풀어야 되나? 머리 묶으면 돼요?
일단 머리 묶고. 이쁘시죠? 완전 달라요. 이게 봐봐요, 봐봐요. 한번 서봐요. 근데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의상은 사실 그렇죠.
아, 아까랑 반응이 다르네. 아까는 나보고 무슨 할머니 옷이라고 그러더니 예뻐?
전 이런 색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이런 컬러가 들어간 걸 딱 붙게 입으면 좀 더 글래머스러워 보이는 이 시각 효과가 있어요.
음, 음.
흰색을 달라붙게 입는 것보다는 컬러감이 있는 걸 달라붙는 게 훨씬 더 그런 게 있어요.
아, 음.
지금
신발은 그럼 뭘 신어야 돼요, 여기?
여기에는 솔직히 뭐 운동화 같은 거 신어도 되고, 왜냐면 좀 캐주얼한 느낌이니까.
운동화. 음, 음.
절대 본인이 좀 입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쵸, 근데 도전해볼까 싶네요, 또. 들어보니까.
제가 볼 때는 거짓말 안 하고 절대 이제 이렇게 한 번도 안 입을걸요? <laughs> 오늘만 이렇게 하는 거지 내가 볼 때는 절대 한 번도 안 입을 거죠, 이렇게. 솔직히 개인적으로 오늘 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거의 본인이 입는 거 내가 오늘 이렇게 입어라 이렇게 했잖아요.
음. 저는 근데 그냥 흰 티에 그 청반 바지 입었던 것도 예뻤고, 그 흰색 그 우리 에코백 있잖아요.
편안하게.
그거에 이제 부츠컷 입은 것도 예뻤고.
와이드. 둘 중에 본인이 생각한 거 한번 입고 있는 거 어떨까요? 봐봐요. 이렇게 봤을 때 이게 딱 그거예요. 여자 쇼핑몰에서 제일 많이 있는 요즘 트렌드? 이게 더 섹시해 보이지? 컬러감이 주는 섹시함이 있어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떤 걸 입을 땐 또 어떤 매력이 있고 이거 입으면 또 이런 매력, 저거 입으면 저런 매력 이게 다 있어요, 본인한테.
음. 음. 아, 그래요?
그리고 조금 이제 약간 좀 요즘 입는 트렌드한 것도 좀 입어보면은 좋지 않을까.
음. 요즘 트렌드한 게 어떤 옷들이에요?
사실 이제 트렌드가 없어졌긴 했어요. 옛날에는 스타일이 없었는데 지금은 뭐 스트릿, 뭐 캐주얼, 뭐 클래식, 뭐 워크웨어, 테크웨어 뭐 다 나눠져갖고 그냥 내가 선택해서 입으면 되거든요.
음. 음.
여러 가지를 좀 많이 입어봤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음. 한번 핏한 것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뻥 같은데요, 약간?
아니, 그래도
오늘 이후 절대 안 입을 것 같은데요, 오늘?
아니, 아니에요. 제가 인증샷 보내드릴게요.
인증샷 보내주시는 거예요?
네, 인증샷 보내드릴게요.
어떤 거예요?
핏한 옷 입고 <laughs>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럼 공개하시겠지?
아, 저만 보는 거 아니에요?
아, 혼자 보실 거면 혼자 보시는데, 네, 혹시 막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
아, 아니에요.
또 그런 거 안 합니다 저는. 일단은 진짜 근데 좀 괜찮았어요 진짜?
네. 옷 갈아입는 것만 조금 힘들었지. 근데 재밌었어요.
아니 나중에 제가 진짜 나중에는 제가 이거 꼭 잊지 않을게요. 진짜 이거 안 입고 제가 꼭 나중에 좀 더 좋은 곳에서 선물로 드릴게요 옷을.
아, 진짜요?
아, 예, 진짜 약속할게요. 무조건.
여러분 이거 박제예요.
무조건. 무조건 제가 약속을 해서 무조건 처음 도와주신 거기 때문에 캐리어에 들고 오셨다니까요, 캐리어에. 그러면은 밥 먹으러 가죠. 일단은 캐리어에 좀 담고 이거 입고.
아, 제가 네, 그냥 이거 입고 갈게요.
아, 그래요? 괜찮아요?
귀찮으니까.
이런 사람이야. 알아서 기어 아니면 쉬어. 알았으면 뛰어.